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주제는 무슬림의 알라와 기독교의 하나님은 같은 신인가입니다. 유럽 오스트리아의 한 교사가 기독교 찬양에서 가사 중에 나오는 하나님을 알라로 바꾼 사실이 알려져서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인터넷 신문인 브레이, 어, 브레이트바트가 최근 보도한 어, 문제가 된 곡은 어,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입니다. 오스트리아의 한 중학교 십 학년 학부모들은 교사가 학생들에게 나누어준 과제물을 보고 분노하면서 교육 당국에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이 문제의 교사는 학생들에게 기독교 찬양의 가사 중에서 하나님을 알라로 바꿔서 집에서 연습하라고 했습니다. 오스트리아의 지역 언론들에 따르면 오버웨스트라이히주에 있는 오스트리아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인 벨스의 한 학교에서 근무하는 이 문제의 교사는 이와 같은 과제물을 내준 이유에 대해서 학급 학생들 가운데 무슬림들이 많아서 다른 아이들이 무슬림 학생들에게 공격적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교육당국에서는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해당 교사와 교장에 대한 즉각적인 조사에 착수했으며 문제의 교사가 가사를 바꾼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현재 오스트리아의 학교들은 이슬람으로부터 많은 재정적인 지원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미국 예일대학교의 미로슬라브 볼프 교수의 저서 알라가 출판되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볼프 교수는 이 책에서 하나님과 알라는 같은 신인데 기독교와 무슬림이 동일한 대상을 섬기고 또 예배하면서도 이해하는 것이 서로 다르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이나 이슬람의 경전인 꾸란에서 묘사되는 하나님은 창조주이고 유일신이며 또 초월자이고 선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 유사성으로 인해서 같은 신으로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어, 볼프 교수의 생각은 그가 크로아티아 출신으로서 천구백구십 년대 유고 연방에서 종교 간 갈등의 비극을 경험했고 현재 교수로 있는 미국에서도 이천일 년 무슬림에 의한 구일일 테러를 경험하면서 기독교와 무슬림 간의 대화를 위한 접촉점을 찾기 위한 노력으로 보인다고 언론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에서 믿는 하나님과 이슬람에서 믿는 알라가 신적 유사성이 있다고 해서 같은 신이라고 주장하는 볼프 교수의 주장은 정치 신학을 빙자해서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려는 어, 종교다원주의적 발상이며 어, 사탄의 계략이라고 신학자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슬람은 기독교를 공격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허용하는 교리인 어, 타키야를 활용한 포교 전략으로 기독교인들을 혼란에 빠지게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슬람에 대한 경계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가장 그럴듯한 전략이 하나님과 알라는 동일한 신이라는 것입니다. 한글로 번역된 이슬람의 경전인 꾸란에서도 알라를 기독교인들이 믿는 하나님으로 번역하고 있어서 기독교인들에게 하나님과 알라는 동일한 신이라는 혼돈을 주고 있습니다. 어떤 청년으로부터 전달된 이메일 내용을 하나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요즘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란과 터키 친구를 알게 되었습니다. 무슬림들이 믿는 알라와 크리스천들이 믿는 하나님은 다른가요? 어떤 사람들은 같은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어떤 사람들은 다르다고 말해서 혼돈이 됩니다. 사실 이 친구들을 알게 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마음이 아주 착합니다. 이 친구들이 자기 간증을 하는 것을 들어보면 깊은 신앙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저는 물론 예수님을 믿지만 저들이 믿는 신이 과연 하나님과 같은지 또 같은 믿음을 가졌는지 매우 궁금합니다. 예전에 어떤 글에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이 현재 무슬림의 중동 사람들의 조상이라고 하던데 정말인가요? 무슬림을 거짓 종교라고 봐야 하는지요? 네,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최근에 이슬람의 알라와 기독교의 하나님은 같다는 주장에 대해서 기독교인들조차 동조하는 경향이 있어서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이슬람은 아브라함의 종교이며 기독교와 이슬람의 뿌리가 같다는 주장은 기독교의 이슬람화를 위해서 만들어낸 거짓말입니다. 이슬람교와 무슬림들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삭을 통해서 전수받은 것이 기독교이고 또 이스마엘을 통해서 전달받은 것은 무슬림들이기 때문에 이슬람의 신인 알라와 기독교의 하나님은 같고 또 기독교가 성경을 변질시켰기 때문에 무함마드를 통해 경전의 원본인 꾸란을 내려보내서 아브라함의 종교를 회복시켜야 한다는 것이 이슬람교의 주장입니다. 성경의 아브라함과 꾸란에 나오는 이브라힘을 비교해보면 두 사람의 아버지의 이름들이 각각 다릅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이름은 창세기 십일 장에 데라라고 기록되어 있는 반면에 이브라힘의 아버지 이름은 꾸란에 아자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실만 놓고 봐도 아브라함과 이브라, 이브라힘은 전혀 다른 인물입니다. 또 아브라함이란 이름은 하나님께 부름받은 이후에 개명한 것이지만 이브라힘은 청년 때부터 사용한 이름입니다. 그리고 꾸란의 이브라힘은 불 속에 던져진 것을 알라가 구해주었고 메카에서 이스마엘과 신전을 건축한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지만 성경에는 아브라함에 대한 그런 기록이 전혀 없습니다. 이스마엘이 메카에 가서 살았다고 주장할 수 있겠지만 성경은 이스마엘이 바란 광야에서 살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꾸란은 족보를 언급함에 있어서도 아브라함과 이스마엘과 이삭과 야곱이라는 형식으로 성경에 없는 내용을 의도적으로 조작해서 이스마엘을 아브라함의 계보에 억지로 삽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 이슬람의 거짓 주장은 어, 무함마드가 아랍인의 종교로서 이슬람 종교를 구상하고 이스마엘을 믿음의 반열에 올려놓기 위한 것입니다. 이슬람 이전에 어떤 문헌에도 무함마드와 이스마엘의 혈통관계를 증명할 자료는 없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로 볼 때 이슬람은 아브라함에 근거한 종교가 아닙니다. 이슬람은 당시에 메카에서 난무하던 삼백육십여 개의 신들 중에 하나인 달의 신인 알라가 여호와 하나님과 동일하다고 주장하면서 무함마드가 실질적으로 창시한 것에 불과합니다. 지금도 이슬람 국가들의 국기엔 달의 신을 상징하는 초승달이 공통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칼럼니스트이자 기독교 변증가인 마이클 브라운 박사가 무슬림과 기독교인들은 같은 신을 섬기지 않는다라는 칼럼을 통해서 무슬림의 알라와 기독교인의 하나님이 다른 이유를 다섯 가지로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하늘 아버지이지만 알라는 아버지가 아니다. 브라운 박사는 무슬림에게 알라는 아바 또는 아버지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주기도문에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언급이 되고 아바 또는 아빠라고 지칭이 되지만 무슬림에게는 그런 것들이 없다는 것입니다. 브라운 박사는 이슬람 신학에서 알라의 이름이 아흔아홉 개나 발견이 되고 있지만 아버지라는 개념은 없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독교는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지만 무슬림에게 알라는 초월적인 존재로서 경배와 복종의 대상일 뿐이다.
브라운 박사는 기독교인들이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지만 무슬림에게는 이런 개념이 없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무슬림들은 아랍어를 이해하지 못해도 아랍어 기도문을 그대로 따라 해야 한다면서 신성이 더 강조되고 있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무슬림은 예수를 인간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본다. 무슬림들도 예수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슬림에게 있어서 예수는 구세주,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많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일 뿐입니다. 반면에 기독교인들은 예수를 성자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네 번째, 삼위일체가 기독교인들에게는 영광스러운 것이지만 무슬림에게는 저주이다. 무슬림은 하루에 다섯 번 기도를 하는데 그때 암송하는 꾸란 가운데 한 장인 수라에는 알라는 단 한 분이다. 알라는 영원하시다. 성자와 성부를 두지 않는다. 그분과 동등한 것은 세상에 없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브라운 박사는 이 수라가 무함마드의 다신교 청중들에게 전해진 것이라고 말하면서 무슬림들이 하루 다섯 번씩이나 기독교 신앙의 근본 교리 중에 하나인 삼위일체를 비난하고 있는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예수를 주로 시인하라면 무슬림은 차라리 죽겠다고 할 것이다. 이슬람의 경전인 꾸란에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자는 알라의 저주가 있을 것이다. 그것은 진리로부터 멀어져 속임을 당하는 것이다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브라운 박사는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나오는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구원의 필수 요소지만 무슬림들에게는 그렇지 못하다는 사실을 지적하면서 결론적으로 무슬림의 알라와 기독교인의 하나님은 전혀 다르다고 말하면서 무슬림과 기독교인들은 서로가 서로를 개종시키려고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크리슬람이 기독교에 퍼지고 있습니다. 크리슬람은 기독교와 이슬람을 혼합한 명칭으로서 기독교와 이슬람 간의 갈등을 해소시키고 대화와 친교, 그리고 교류와 평화를 이루려는 운동입니다. 더 나아가서 기독교인들과 무슬림들이 함께 연합하여 예배를 드리는 운동으로 미주에서 교파를 초월해서 전국적으로 퍼져나가 교회 속으로 파고드는 이단 사상입니다. 크리슬람은 교회를 크리스천과 무슬림들을 위한 교회로 생각하면서 주일에는 목회자 가운을 입고 예배를 인도하고 금요일에는 교회를 개방해서 검은 스카프를 쓴 무슬림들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기독교와 이슬람이 근본적으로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독교인들과 무슬림들은 같은 장소에서 함께 모이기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십육 세기에 오랫동안 이슬람을 연구했던 종교개혁자이고 기독교 강요의 저자인 존 캘빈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을 주해하면서 이슬람의 실질적인 창시자인 무함마드를 배교자요, 이단자라고 명확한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한 개신교의 신학적 바탕을 제공한 마틴 루터는 사탄이 이슬람의 창시자인 무함마드를 조종하고 있기 때문에 이슬람의 경전인 꾸란은 사탄의 작품이고 이슬람은 해로운 종교이며 이슬람의 확장은 전쟁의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교회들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길임을 담대히 선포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지키며 교회의 순결을 거짓 교훈으로부터 지켜야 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왜 우리는 초대교회 교부들과 같이 교회를 옹호하지 못하는가? 이렇게 물어야 할 때입니다.